자, 자연수 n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가 같아지는 자연수를 모두 더한 값이 에이엔이라 하자. 예를 들어 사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가 같아지는 자연수는 오랑 십이랑 십오래. 뭐 그렇대. 그래서 에이사는 삼십이다. 얘가 주어졌다는 것 자체가 문제에 대한 이해가 힘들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럼 일단 얘부터 이해하시고 얘가 이해가 안 되면 이 문제는 접으셔야 된다고. 얘가 이해가 돼요? 응, 얘는 이해가 됐어요. 그러니까 오를 사로 나누면 몫이 일이고 나머지가 일이다. 어, 십이면은 몫이 이고 나머지가 이다. 십오면 삼이다 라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에이엔이 오백을, 오백보다 크다를 만족시키는 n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왜 그 다음은 안 해? 그 다음은 없어?
있어요.
그러니까 십오, 십, 십오 그 다음은 없어?
이십.
이십?
아니, 아니, 이십은 안 되겠다.
왜 없어? 안 해봐도 돼?
이십,
여기서 뭔가 생각이 나줘야 되는데.
이십오?
아,
여기서 십오 이상을 할 필요가 없어. 왜 없을까?
사로 나눠 떨어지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십칠, 십팔 이런 걸 해볼 필요가 없다는 거야.
혹시 사이사이
혹시 사 이상이 되면 안 돼?
나머지
어, 나머지가, 그렇지. 사로 나누었으니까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거는 영, 일, 이, 삼.
일,
영, 일, 이, 삼. 그치? 그러니까 나머지가 아무리 커봤자 사, 삼밖에 안 돼. 그러니까 몫이 사를 넘어갈, 사 이상이 되는 건 볼 필요가 없다가 돼버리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음. 그러면은 아, 점화식을 만들어서 진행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 같으면 그냥 적당히 한 십쯤 잡고 그냥 에이 십을 그냥 구할 것 같아, 나 같으면. 그러니까 십으로 나누는 거지. 그럼 나머지가 될 수 있는 게 일부터 구, 영까지잖아. 그치? 되나? 근데 나머지가 영이 되면 몫도 영이 돼야 되잖아. 그치? 나머지도 영이고 몫도 영이면 뭐야? 영이지. 그럼 그건 아니지. 그러면 나머지가 일이니까 몫이 일이어야 돼. 그럼 얘 얼마야? 십일. 나머지가 이면 몫도 이여야 돼. 그럼 얼마야? 이십이. 나머지가 삼이면 몫도 삼이어야 돼. 얼마야? 삼십삼. 나머지가 구면 몫도 구여야 돼. 얼마야? 구십구. 요거 다 더하면은 오백. 좀 되지 않겠나?
네.
그치?
네.
그러면은 십일 더하기 이십이 더하기 점점점 구십구 요렇게 더하면 얼마야?
딱 오백 아니에요. 백.
백십,
백십이지. 백십이 몇 개 있어?
다섯 개.
다섯 개. 오백 넘어가. 오! 음. 그럼 좀 찝찝하면 구 더하면 해보고. 되나?
음.
되겠어요? 어쨌든 뭐 답지풀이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막 멋들이 떨어진 어떤 풀이가 있을 수도 있고, 음, 좀 보시면은 뭔가 이제 규칙도 생기면서, 그쵸? 예, 식으로서 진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식으로 가볼까? n으로 나눠. 그럼 나머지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여야 되잖아? 그럼 몫이, 나머지가 일이면 몫도 일이어야 되잖아. 그럼 여기에는 n 플러스 일 되나? 나머지가 이면 몫도 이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이 엔 플러스 일. 몫이 나머지가 삼이면 몫도 삼이어야 되니까 삼 엔 플러스 삼, 아, 일. 아예 그냥 이 엔 플러스 이, 삼 엔 플러스 삼. 뭐 이런 식으로 가서 어, 엔 마이너스 일 엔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가겠네. 그치? 그럼 이제 이걸 다 더하면 에이엔이 되는 거잖아. 요거 다 더하면 뭐 다 더하려고 그러면 다 더할 수 있지. 요거 n 묶어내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점점점 엔 마이너스 일.
아니, 아까 그 묶을 걸 그냥. 그러면 얘 묶어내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일. 요거 이제 시그마 해가지고 이제 이분의 n, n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n 플러스 일이니까 음, 요게 에이엔이네. 그리고 이게 오백보다 크다. 이 넘겨서 천보다 크다. 그렇게 되게끔 n 찾아주면 되겠다라는 건데, 나 같으면 음, 십은 그냥 해본 거야. 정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 거야. 예, 적당히 예, 해본 건데 마침 또 십이 나와줬고, 에이 십이 오백오십이니까 에이 구는 얼마인지 사실 몰라요. 그치? 그래서 에이 구까지 사, 확인을 해주는 게 조금 더 정확하지. 아무튼 되겠죠?
십일.
아, 십일이에요. 아, 십일이야?
네, 왜냐하면 백십 곱하기 사에 오십오를 더하는 거니까 오백오십이 아니지 않아요?
아, 아까 아홉 개였네요. 그쵸?
네,
아, 그래서 사백구십오가 나오나? 에이 십 하면?
네.
아,
어, 오십오, 사, 네, 맞아요.
그네요. 아까 좀 얘기 좀 해주지. 기껏 설명 다 했는데 틀렸잖아, 씨. <laughs> 자, 아무튼 예, 아까는 아홉 개 더 해야 되는 건데 열 개라고 해서 틀린 거고, 그건 이제 계산 실수였습니다. 예. 아무튼 되겠죠?
네.